안녕하세요. 달달한 꿀벌입니다. 오늘은 한번 음, 이름을 보죠. 해핑키치 타이야키 and 오단고 만들기 한번 예고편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게 붕어빵, 이게 음, 소다? 그런 것 같고요. 이건 딸기 모찌, 이거는 당고일지 아닙니까? 이 오단고 쪽이죠. 얘 팥 부분이요. 보죠. 얘 초콜릿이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전자레인지가 꼭 필요하고요. 절대 그게 안 들어가 있어요. 그, 그 방사능? 네, 그런 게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. 호호. 식품 유형, 당고, 당류 가공품 됐고요. 오백 더블유, 육백 더블유. 자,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 타이야키 and 오당고 만들기. 다음에 봐요. 뿅.